하나, 둘, 셋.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라벨라TV 뷰티렐라의 은하수 아빠 조원장.
안녕하십니까? 정원장입니다.
뷰티렐라 시즌2 두 번째 녹화, 인모드 치료 후 생긴 멍 치료에 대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인모드 말씀. 네. 네. 네.
원장님, 저희 병원에 인모드가 있나요?
없습니다. 네.
인모드 들어보시긴 했나요?
들어봤습니다.
무슨 장비인가요, 그게?
고주파를 이용한 리프팅 장비.
고주파를 이용한 고가의 리프팅, 시술도 고가인 아주 트렌디한 장비.
네. 고가의. 시술도 고가의. 예. 네.
라벨라에는 없습니다.
네.
없는데 이유가 있거든요. 이유가 있어서 이제 저희 병원에는 인모드가 없는데, 저에게 치료를 받으러 오는 피부 시술 받는 분들이 저희 병원에 없으니까 딴 데서 인모드를 하고 오시는 거예요.
사실 저 환자분들한테 먼저 들었어요.
그러니까
<laughs> 왜 안 갖다 놓냐고.
저는 이제 의사 지인들한테도 많이 듣는데, 환자들이 시술을 하고 오는데 다 이렇게 멍이 들어온 상태로 오니까 저한테 다 걸리죠.
네. 네. 네.
인모드 하고 온 거 딱 걸리니까 저희 병원에 뭐 인모드가 없으니까 딴 데서 받고 온 거 뭐 오케이 괜찮고, 그 받은 멍을 이제 본인이 끊어놓은 피부 패키지 안에서 제가 어떻게 빨리 없애주고 그 다음에 인모드의 효과를 더 좋게 해줘야 되지 않을까, 그런 것들을 이제 고민을 하면서 치료를 하고 있는데, 요 내용을 갖다가 이제 녹화를 해서 이야기를 하면 시술 받는 분도 그렇고 아니면 이걸 치료하는 선생님들한테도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제목을 인모드로 인해서 생긴 멍의 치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이렇게 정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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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즘에 리프팅 장비가 아주 홍수를 이루고 있죠.
네.
대표적인 써마지와 울세라를 기점으로 해서 다양한 국산 장비도 나오고, 그래서 병원마다 리프팅 장비는 하나씩들 다 갖고 있고요. 저희 병원에는 갖고 있는 게
초음파를 이용한 슈링크, 그리고 <clears throat> 레이저를 이용한 네.
롱 펄스 레이저. 사실 롱 펄스 레이저는 리프팅 장비라고 이제 인식을 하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라벨라에서는 리프팅 시술로 메인 장비를 슈링크와 롱 펄스 레이저를 활용을 해서 하고 있어요.
네.
근데 차후 저희도 이제 고가의 좋은 장비들을 좀 갖춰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갖고 있는데 일단은 없고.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인모드는 왜 시술을 하면 멍이 들까?
네.
인모드를 할 때 쭉 빨아들인 다음에 안에다가 센 전류를 흘려보내기 때문에 이 빨아들이는 압력 때문에 부항을 뜨고 거기에 전류를 보내기 때문에 멍이 생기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래야 이제 더 강력하게 쏠 수 있고, 그러니까.
네.
그래서 이제 멍이 들면 사실 다운타임이 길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는 이 시술이 유행을 할 것인가 되게 의아했었는데, 여러 가지 뭐 요인들이 작용을 한 것 같아요.
네. 네.
효과도 확실하게 좀 있었고 유튜브를 통해서 많이 알려지기도 했고, 그러다 보니 지금 아주 트렌디한 그런 시술이 되었는데, 이 인모드를 좀 효과적으로 후 케어를 받으려면 이 멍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물론 인모드를 받고 1, 2주 정도 지나면 저절로 멍이 사라지긴 하지만 본인이 다니는 클리닉이나 아니면 멍치료를 전문으로 하는 병원에 찾아가서 생긴 멍을 갖다 좀 빨리 없애주세요, 이렇게 하는 분들의 니즈가 생길 수가 있잖아요.
네.
인모드를 했는데 2주 있다가 결혼식이야.
네.
촬영을 일주일 있다 해야 돼. 이런 분들 정말 메이크업으로 가리는 거 아니면 어렵기 때문에 그런 멍을 좀 빨리 빼야 되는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올해 2월경에 사실 미용 시술과 멍이라는 편으로 유튜브를 찍어 놓은 게 있어요. 그 내용을 보시면은 좀 의학적인 내용부터 해서 재미없게 찍어 놓은 게 있긴 한데 <laughs> 내용은 아주 충실합니다.
네.
저도 까먹으면 그걸 다시 틀어놓고 아, 내가 그때 이렇게 공부했었지, 이렇게 리마인드를 할 정도로 내용이 잘 돼 있으니까 내용은 그걸 보시고, 자, 그러면 <laughs> 인모드를 하고 멍이 들어서 오면 어떻게 하는 게 좋겠느냐.
네. 네.
저는 제일 좋은 게 LDM이라고 하는 초음파가 아프지도 않고 그러면서 효과도 있고 매일 받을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아주 급한 분들은 매일 LDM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LDM을 첫째로 권해드리고, 그 다음에 제네시스 치료가 있습니다. 제네시스 치료도 덜 아파요. 덜 아프면서 멍을 갖다가 빠지게 하는데 아주 도움을 많이 주거든요. 이것도 강도만 조절하면 매일 받을 수 있어요.
네.
아니면 뭐 일주일에 한두 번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 치료를 하게 되면 또 멍이 잘 빠지는데, 제네시스 치료가 인모드와 궁합이 잘 맞는 것 같아요.
네.
왜 그러냐면 제네시스 치료는 에너지를 좀 높이고 샷수를 많이 하게 되면 인모드나 다른 리프팅 장비에서 얻는 tightening 되고 얼굴이 작아지는 그런 효과를 얻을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인모드가 제네시스보다는 시술 비용이 고가이기 때문에 좋은 치료 잘 받으신 다음에 그거의 효과를 좀 더 잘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는 그런 방법, 유지요법으로 이 제네시스 치료가 아주 좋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인모드를 받으신 분들은 나 인모드 받았으니까 그냥 몇 개월 괜찮겠지 하고 기다리는 것보다 그 좋았던 상황을 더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측면으로 제네시스 치료를 주기적으로 하시게 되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네.
그러면서 초기에 멍도 잡아줄 수 있고 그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 제목을 인모드 시술 후에 생긴 멍 치료법에 대해서 LDM과 제네시스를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시간을 좀 잡아봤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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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짧은 내용이지만 간략하게 이렇게 요약을 해서 말씀을 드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본인이 이런 거 해서 효과 좋을지 잘 모르겠다 그런 분들은 뭐 오셔서 대면 상담 하시는 게 제일 좋고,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우리가 멍크림 그리고 또 시기에 따라서 햇빛을 좀 쐬면서 산책하고 하는 것도 멍 빠지는데 많이 도움을 줄 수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런 것들 병원에 오시면 저희가 또 차근차근 다 잘 설명을 해드릴 수 있으니까 가급적 병원을 활용을 하시고, 시간이 안 되시면 온라인 상담 이렇게 이용하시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요. 그러면 오늘 인모드 하신 분들 멍치료랑 유지요법에 LDM과 제네시스 치료가 도움이 된다는 그런 정보를 드리는 걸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원장님 좀 정리를 해주시죠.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인모드 시술 어떻게 받은 건지, 원리는 무엇인지, 또 효과는 좋지만 멍이 생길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요. 멍 생겼다고 이거는 시간이 약이야 이렇게 하지 마시고 저희 라벨라에 오셔서 LDM과 제네시스를 받으시면 멍도 빨리 빠지고 또 인모드의 효과도 오래오래 유지할 수 있다는 말씀이셨습니다. 제가 맞게 이해했나요?
아, 예, 맞습니다.
네. 좋은,
제가 그러고 보니까 한마디를 빼먹었네요.
아, 네네.
그 두 개 플러스 멍의 색깔별 단계에 따라서 맞는 파장의 장비가 준비가 돼 있어서 조금 더 빨리 뺄 수 있는 그런 노하우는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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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네.
예.
그건 비밀.
그건 오셔서 물어보셔야 되는 걸로.
네. 네. 네.
자, 그러면 저희는 인모드 멍치료편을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